누가 쓴 책이나 말이라도 그대로 받아들이는 것, 즉 믿는 것이 맹신이다. 그럼 어떻게 해야 할까? 무조건 믿는 것은 그림 속의 떡을 보는 것과 같이 굶주린 배를 채워주지 못한다. 떡은 먹어야 배가 부르지 않는가? 첫째, 글이나 말을 듣고 사유해보라. 깊게 생각해봐라. 정말 맞는지. 예를 들어 동쪽을 얘기하면 서남북도 살펴보길, 그 다음에는 실제로 체험을 해보고 그것이 맞으면 그때에 비로소 받아들이고 수정 보완하여 내 것으로 만들길. 어떤 사람이 주장하는 것은 그 사람에게 맞을지 모르지만 나에게는 정반대일 수도 있음을 알고 상대가 주장하는 것을 맹신하면 그 사람에게는 탄탄대로가 나에겐 낭떠러지일 수도 있다. 꼭 확인하고 체험해보길. 사고는 자기가 만들었던 두려움에 대항하여 스스로를 보호하기 위해 믿음에 의존한다. 일시적인 행복을 위해서 사람들은 자기가 할 수 없는 것을 종교에 의지한다. 비가 옵니다. 기도를 해야 할까요? 우산을 써야 할까요?